안녕하세요, 계란빵입니다. 맥북프로 터치바 신형 맥북 케이스 소개를 해드릴게요. 애프터텐 케이스 제품인데요. 이번 맥북프로 터치바 같은 경우에는 기존 맥북에 비해서 무게와 두께, 전반적인 크기가 점점 슬림해져서 나왔죠. 그러다 보니 이전에 사용했던 맥북과 동일한 케이스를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여분이 좀 많이 남아서 케이스 안에서 헐렁거리면서 따로 노는 느낌이 좀 많이 들 텐데, 이러다 보니 전용 케이스를 좀 찾게 되더라고요. 어, 이번 같은 경우에는 전용 케이스 같은 경우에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이전에 케이스로 출시했던 업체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슬림하고 딱 맞는 케이스를 몇몇 업체에서 출시를 하고 있는데 예전만큼의 다양성을 좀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소개해드릴 제품은 애프터텐 맥북프로 터치바 십오 인치 케이스 제품인데요. 이전 구형 맥북프로 레티나 같은 경우에도 사용은 가능해요. 다만 하드 케이스를 사용할 때에는 장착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점, 대신에 신형 터치바 같은 경우에는 하드 케이스를 장착하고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맥북 바꿔놓고서 너무 많이 액세서리가 추가로 들어가니까 저도 좀 불편하네요. 예, 이미 사진 찍기 위해서 잠깐 개봉을 했는데요. 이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박스에 애프터텐 로고와 함께 현재 사이즈 제품, 컬러 색깔에 대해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가죽 케이스라 보니까 좀 단가가 좀 나가긴 하는데 맥북 사용자들이 깔끔하고 좀 고급스러운 재질의 케이스를 좀 많이 사용하는 편이죠. 애프터텐 제품 같은 경우에도 아마 많은 분들이 만족하면서 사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은 브라운 베이지 컬러색입니다. 어, 여러가지 컬러색이 있어요. 한 다섯 가지 컬러 정도를 출시를 하고 있는데 이게 뭐 언밸런스한 컬러 배열, 배색도 아니고 비슷한 컬러 배열로 해갖고 투톤의 디자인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안쪽에는 벨크로 마감으로 되어 있고 내부는 스웨이드 소재, 커버 측면에는 수작업으로 들어간 핸드 스티치 장식을 해갖고 심플하면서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보여줘요. 맥북 십오 인치를 올려놓으니까 약간의 여분이 있는 것을 보일 수, 보여지는데요. 가죽 재단, 음, 재질 때문에 측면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모서리까지는 들어가지는 않아요. 살짝 공간이 남아있죠. 근데 케이스를 사용하게 되면 빡빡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 벨크로 마감으로 돼 있어갖고 쉽게 뭐 빠지거나 헐렁거리는 느낌 전혀 없이 딱 맞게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 마그네틱 코기 자석 같은 걸 사용하지 않아서 어, 뭐 스크래치나 외부 충격 같은 경우에도 맥북이 문제가 생길 경우는 좀 많이 없어 보여요. 상당히 슬림하고 추가로 뭐 슬림한 공책 같은 걸 하나 같이 넣어서 사용해도 괜찮을 정도로 타이트한 느낌이 좀 있지만, 어, 최대한 슬림하게 만들어진 제품인 것 같습니다.